저도 긴 거 안 좋아해요, 목사님.
<laughs> 긴 건 안 좋아해.
길면 안 좋아해, 맞아.
다 한 시간 내에 끝납니다.
힘들어.
내가 옛날에 교회 갈 때 자꾸 졸았다고 앉아가지고 처음에는 귀가 안 열리잖아.
아, 아, 맞아요.
귀가 안 열리고 막 하니까 막 잠이 얼마 오는지 막 깜빡깜빡깜빡 힘든 일 하는 사람처럼 막 빡빡 졸았는데 후에는 이제는 안 졸리더라.
안 열려. 예. 어, 저래도 괜찮아요.
한동안 가다 보면 안 졸려.
예, 맞아요. 예. 이게 어떻게 딱 들어올 때가 있어요.
막 수면제 먹이듯이 딱
수면 좀.
말이 들어오게 하는 다 이제 장, 장로님이 있고
잠아.
여기 장로님.
사람은 너무 길게 길게 하니까 머리 아프다.
어.
<laughs> 머리
나는 그
우리는 어린이들 주로 하다 보니까 짧게 해, 예배를.
짧게.
오십 분에 끝내게 돼, 예배를.
아이들.
대개 어른 예배 한 시간 넘잖아요.
예.
어떤 데는 그 그저 목사님 말에 어떤 데 국제시사 뭐 이런 거 이거 좀 말 좀 하다가 하면 재밌는데 어떤 어떤 데는 막 직바로 말하니까
그럼 오십 분 안에 가능.
예?
짜증 나더라고. 다른 말 재미를 좀 하다가 하면 재미있어. 한 몇 분이라도.
예, 예화가
예,
그것도 안 해.
해야 돼, 예.
예화를.
공부만 하니까 어떤 데는 하기 싫어. 막 그것도 막 재밌어.
예.
예, 부드럽게.
맞아요. 그런 것도 있죠.
아, 아 부드럽게 다른 재미 말도 하다가 이제 그거 하면 재미있더라고.
예. 예.
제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 그런 데는 그, 그것도 있더라고. 재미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웃음도,
예,
아니면 너무 빳빳해 보여, 사람이.
예,
맞아요.
맞아.
웃음도 주고.
예.
그래요. 삼십일 일 날 또,
예, 꼭 오세요.
예, 예.
예.
네.